여름철 강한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면 피부 화상을 입기 쉬운데요. 햇볕에 그을린 부위가 붉게 부어오르고 따가운 통증이 계속된다면 이미 일광화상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아요. 일광화상이 의심될 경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피부 온도를 낮추는 것이에요. 찬물 샤워나 찬 찜질로 피부에 열을 식힌 뒤 보습제를 발라주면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이때 즉각적으로 피부 열을 내려주는 젤 타입의 로션이 도움이 돼요. 다만 바셀린처럼 피부에 막을 형성하는 무거운 연고는 열을 가둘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아요. 일광화상은 자외선 노출 직후보다 오히려 몇 시간 뒤 통증이나 붓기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럴 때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조기에 복용하면 증상 악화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일광화상 이후 피부가 벗겨지는 증상은 회복 과정의 일환으로 억지로 떼어내면 감염 위험이 높아져요. 특히 수포가 크거나 진물이 나는 경우 혹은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고 열감이 오래 남을 경우에는 이 차 감염 우려가 있으므로 전문 치료가 필요해요. 일광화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외출 삼십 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바르고 제품을 고를 때는 에스피에프 수치와 피에이 등급을 확인하고 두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을 추천해요.